안녕하세요, 린다티비 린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싱어송라이터 알트입니다.
오, 환영합니다.
후.
오늘은 아트 씨랑 같이 좀 중국어, 한국어 어려운 발음에 대해서 좀 도전해보려고 해요.
네. 음. 아, 그럼요.
노래 잘하는 사람 보통 발음 좀 잘하는 편이더라고요.
음, 네네네.
맞아요?
그렇죠. 아무래도 가사를 전달해야 되니까
음, 중국어 배운 적이 있어요?
중국어는 사실 제가 배워본 적이 없고, 네.
먼저 중국어 도전해볼까요?
아, 예, 해봅시다.
네. <laughs> 무슨 중국어인지 알아요?
<laughs> 아니요, 저는 한문을 잘 모릅니다.
아, <laughs> 따라.
네. 아, 예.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你好.
你好.
오, 잘하시네요.
아, 진짜요?
生日快乐.
生日快乐.
生生日
르, 르, 르인가요?
日生日快乐 생일 축하합니다.
르. 아, 그러면은 그 노래를 할 때 이렇게, 오, <laughs> 대단하신데?
오, 한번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생일 축, 아, 미안.
<laughs> 한국어 패치가 강하게 됐어. <laughs>
祝你生日。
<laughs> 맞아요. 그럼 다음. 아, 你吃饭了吗？
이게 뭐야?
你吃饭了吗？ 밥 먹었냐고.
아, 나 지금, 아, 아, 아.
왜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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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중국어죠?
어.
아, 놀래라. 이게 한국에서는 되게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.
아, 왜요?
이걸 제가 설명을 하면 이게 방송이 안 나가요. <laughs> 그럼요.
어, 여기에요?
이게, 어, 그렇습니다.
你吃饭了吗？你吃饭了吗？你吃饭了吗？
네. 아, 지금, <laughs> 지금 앞에 스태프분들 다 한 번씩 지금.
왜? 그냥 밥 먹었냐고.
<laughs>
밥 먹어요. 안녕하세요. 밥 먹었어요.
아,
뭐라고 생각해요? 한국어로 해, 해봐, 해보세요.
하, 한국어로 니 시팔로마.
아, 아, 이 발음 비슷하다고 생각해요?
<laughs> 네. 그럼요. 이게 중국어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들었을 때는 안녕, 너, 너 정말 니 시팔로마. <laughs>
엄청 자주 쓰는 인사말이라서 저, 어,
아, 아, 근데 한국어 삼 년 공부하셨으면은 욕도 많이 배우시지 않으셨나요?
그냥 씨발 정도 아시죠?
<laughs> 예.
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린다很漂亮。
린다, 하, 하, 漂亮, 漂亮, 漂亮.
漂亮，漂亮，
아, 이렇게 꽃받침 해줘야 되나요? 漂亮.
漂亮. 무슨 뜻인지 좀 맞춰보세요.
글쎄요, 이게 지금 꽃받침 하신 거 보니까 린다 매우 아름답다?
오, 맞아요.
착각은 자유잖아요?
<laughs>
<laughs> 저만 당하고 있을 수는 없죠. 우리 한번 한국어를 배워보시는 게 어떨까요? 예.
저는 한국어 삼 년 배웠어요.
아이, 삼 년이면 뭐 다 했지. 봐드리지 않습니다. 자, 갑시다.
네.
똥꼬발랄.
똥고 발랄?
<laughs> 똥꼬발랄.
똥고 발랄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그럼 이제 다음 거.
네. <clears throat>
알트 좀 짱인 듯.
어, 이거 안 해도 돼요.
아, 이게 제일 중요해. 오늘 핵심이야, 이게.
이거 다음에. <laughs> 네.
<laughs> 해봅시다. 알트 좀 짱인 듯.
알트 좀 짱인 듯.
너무 너무 성의 없게 해주시는 거 아닌가요? 한 번 더 진심을 담아서.
짱인드 이렇게 하죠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마지막 가장 힘든 게 요거거든요. 자, 이건 저도 자신이 없어요.
음.
경찰청 철창살이 쇠청찰살이냐 철청찰살이. 이 시옷 발음이 한국 사람한테도 어려워서, 자, 경찰청 철창살이 쇠청찰살이냐 철철창살이냐.
안.
초원이 다리는.
경찰청 청찰자리 쇠 철상살이냐? 철철장살이냐?
이게 굉장히 어렵고요.
어, 굉장히 어려워요.
네.
빨리 하면 엄청 어려운 것 같아서, 어, 빨리 좀 늘, 어.
아, 한번 빨리 빨리 빨리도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말 나온 김에 경찰청 철창살이 쇠청찰살이냐 철철창살이냐. 아, 저는 이거 잘 완전 못한 거예요. <laughs> 이거 놀라시면 안 돼.
경찰청 청살이 제 상살이
아니야. <laughs> 음, 그렇습니다.
어, 너무 어려워요.
아, 괜찮아요, 이건. 네.
받침은 중국 사람한테 엄청 어려운 부분이에요.
아, 그래요.
이런 게 중국어도 있어요.
아,
해봐요?
한번 해보시죠, 뭐.
<laughs> 이거 어려워요?
까짓 거 뭐. 아, 네.
<laughs>
어, 되게 겁주시는데?
四是四，十是十，十四是十四，四十是四十。
아니.
그럼 오늘 여기까지.
네.
중국어 일도 모르는 아티스트 오늘 좀 중국어 발음 해봤는데 소감이 어땠어요?
네. 되게 재밌었고요. 그리고 뭐랄까, 서로 상처만 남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여러분도 좀 아트씨 사랑 많이 해주시고 <laughs> 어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예, 제 팬 여러분들도 린다님 많이 사랑해주세요. 여기까지.
짜요!
짜요!
구독, 좋아요.